부정적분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 미분, 삼각함수를 6개짜리를 미분하는 관계를 잘 알아야 거꾸로 적분하는 관계를 또 수월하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1번은요. 밑에 1마 사인 제곱 x를요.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앞에 거를 적어주면은 코사인 제곱분의 1이니까 시컨트 제곱입니다. 그리고 얘는 그냥 똑같으니까 1이 되는 거지. 근데 시컨트 제곱은 누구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 되죠? 탄젠트죠. 탄젠트 x, x 그리고 c 붙입니다. 2번도요. 밑에 마이너스 1마 코사인 제곱 x를 사인 제곱으로 바꿔줄 거예요. 얘가 사인 제곱이다 라고 하면은 앞에 거를 이렇게 적어주면은 사인 제곱분의 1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인분의 1의 제곱으로 볼 수도 있는 거니까 코시컨트 제곱이 될 것이고요. 뒤에는 똑같다. 1입니다. 그럼 우리 아까 탄젠트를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이 됐던 것처럼 코탄젠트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코시컨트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코탄젠트 x로 미분할 수가 있겠습니다. 3번은요. 지금 이게 문제에서 3승이었나? 제곱이네요. 잘못돼가지고 요거를 다시 제곱으로 좀 바꿔드리고요. 이거 2차였네요. 2차. 그럼 약분돼서 될 수도 있겠지만은 얘를 약분해버리면 밑에 1마 sin x가 남고 분의 1인데 더 이상 진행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인수분해해서 약분하지 마시고요. 밑에 있는 걸 바꿔주는 거죠. 1마 sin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얘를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겠다 하고 따로따로 먼저 이렇게 쓰면은 시컨트 제곱, 이렇게 쓰면은 밑에 코사인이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코사인 분의 1도 있는 것이고 코사인이 두 개니까 이렇게 쓰면은요. 코사인이 두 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 써주고 또 코사인이 두 개니까 코사인 분의 사인 이렇게 써서 헤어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다시 이렇게 하면은 시컨트 제곱이고 이렇게 하면은 코사인 두 개, 사인 하나 이렇게 있는 것이니까 그러면 앞에는 시컨트 제곱이 되는 것이고 뒤에는 얘는 시컨트, 이거는 탄젠트 해서 거꾸로 상상하는 거죠. 누구를 미분했을 때 시컨트 제곱이 됐냐면 탄젠트 x였다. 그리고 시컨트 탄젠트가 되는 애는 시컨트였죠. 다시 미분하기 전으로 돌아가신 다음에 상수 붙이면 되겠습니다.